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이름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아멘.
칠 절은 참 흥미롭게 시작합니다. 스스로 부한 채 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카푸어라고 하죠. 형편이 안 되는데도 허세로 최고급 스포츠카를 사고는 아르바이트를 두 탕, 세 탕 뛰면서 겨우 할부금을 냅니다. 그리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라면으로 끼니를 때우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죠. 그 정도는 타야 면이 선다나요? 어, 사람이 태어나서 그런 차 한 번은 타봐야 되지 않겠느냐고 한다죠. 카푸어뿐만 아니라 하우스푸어도 있고 명품 푸어도 있습니다. 반면 그 반대인 사람도 있습니다. 스스로 가난한 채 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아, 그러면 재물이 많으면서 가난한 채 한다면 이 사람은 지혜로운 걸까요? 이것도 꼭 지혜로운 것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 가난한 채를 할까요? 구약 율법을 읽어보면 성경은 무한정 부자가 되는 걸 허용하지도 않고 부자가 되었을 때 그 부를 마음대로 사용하지도 못하게 합니다. 반드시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선순환을 위해 사용하게 합니다. 어쩌면 이 부유한 사람이 가난한 채 하는 것은 이런 책임을 감당하기 싫어서일 수 있습니다. 또는 돈이 많아서 남의 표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돈 많은 티를 안 내려고 할 수 있습니다. 팔 절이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의 속전일 수 있으나 라고 하네요. 이 구절은 아무래도 누군가가 돈 많은 사람을 죽이고라도 그 돈을 빼앗아 가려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 긴박한 상황 속에서 결국 돈으로 자기 목숨을 건집니다. 아, 그래도 돈이 있으면 이렇게라도 목숨을 건지니까 역시 돈이 좋은 걸까요? 그런데 팔 절 하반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아예 별로 돈 가진 것이 없으면 아예 그런 위험한 상황에 처할 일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들은 결국 우리가 돈에 관해서, 부에 관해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 말씀합니다. 누구나 이건희 회장처럼 평생 써도 다 쓸 수 없는 돈 한번 가져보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그 돈 가진다고 행복한 거 아니랍니다. 오히려 그런 돈 가질 때 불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믿는 주님은 우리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을 책임지시고 사십 년 광야에서도 만나 메추라기를 일용할 양식으로 꼬박꼬박 내려주셔서 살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정직하게 일해서 월급 받고 우직하게 일해서 소득을 얻어서 사는 것이 힘이 듭니다. 불안하기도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물가가 오르고 삶이 팍팍해질 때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은 억만장자가 되고 평생 먹고 살 돈과 양식이 있는데 행복이 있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맡은 일 성실하게 감당합시다. 이렇게 살기 힘든 세상에서 어렵게 어렵게 일해서 일용할 양식을 받는다는 것은 기적과도 같은 일입니다. 그런 기적을 오늘도 주셔서 밥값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힘과 용기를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나뿐만 아니라 서로를 사랑하고 베풀고 섬기는 책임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일용할 양식의 기적을 구합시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부를 쌓는 것에 관해서 초연함을 가질 것을 당부합니다. 하지만 부유함보다도 우리가 더 소중히 여기고 가치를 두고 가지려고 하고 추구할 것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구 절에 나오죠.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이 말씀은 한밤중에 두 집을 비교합니다. 한 집은 의인의 집인데 등불이 환하게 빛나서 어두운 밤에도 빛이 밖으로 흘러나옵니다. 반대로 악인의 집은 등불이 서서히 꺼져갑니다. 의인의 집에서는 밤에도 불빛이 계속 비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더 환하게 빛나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그 집안이 더욱 번성해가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반면 악인의 등불이 꺼진다는 것은 그 목숨이나 집안의 형편이 끝장나는 것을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의로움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무엇이 정말 정의로운 것인지, 공정한 것인지, 무엇이 옳은 것인지 우리는 알고 행하기를 금을 얻는 것처럼 간절히 사모해야 합니다. 그것이 내 스스로의 인생뿐만 아니라 우리 가정의 미래까지도 결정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선한 일을 많이 한다고 꼭 의로운 것은 아닐 수도 있다는 점에 유의합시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선한 일은 장려되어야 하죠. 하지만 선한 일을 하면서도 불의하게 할 수 있습니다. 결국 의로움이란 다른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지켜질 수도 있고 위반될 수도 있겠죠. 오늘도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갑시다. 그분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한편 십 절은 정의롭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닮아가는 지혜를 얻을 수 있는 한 가지 팁을 제시합니다. 십 절입니다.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교만한 사람은 일단 내 수준을 엄청나게 뻥튀기해서 자기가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죠. 자기 수준이 아주 높다고 생각합니다. 자기 자신의 중요성에 대해서 과장해서 판단합니다. 그 결과 절대로 남의 소리를 안 듣습니다. 독선적인 것이죠. 그래서 다툼이 일어납니다. 반면 다른 사람의 권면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자기 자신의 한계를 겸손하게 수용하는 사람입니다. 폭넓고 건전한 의견을 수렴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혜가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안 그럴 것 같은데 어, 교만하기 쉽고 독선에 빠지기 쉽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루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는 것이 내 생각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너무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욥과 세 친구가 그렇게 박터지게 싸우지 않았겠습니까? 욥도 그리고 세 친구도 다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는데 말입니다. 시간이 지나서 보면 내가 생각했던 것이 아, 꼭 그렇지만은 않을 수도 있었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 시야가 너무 좁았다는 것을 뒤늦게야 깨닫기도 합니다. 그리고 후회합니다. 하지만 너무 교만하면 이런 깨달음조차 없죠. 다른 사람의 생각에도 귀를 기울이고 내 입장을 성경 말씀에 입각해서 재고해 볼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십일 절은 다시 재물에 관한 교훈으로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십일 절을 볼까요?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망령되이 얻은 재물이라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방법으로 얻은 재물이라는 뜻이죠. 언론에 보면 고위직에 오르는 바람에 어떤 뭐 내부 정보를 통해서 위법이나 편법을 통해서 부정부패를 통해서 재산을 모은 게 들통나서 온갖 망신을 다 당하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망령되이 재물을 얻은 것입니다. 또는 폭력으로 재물을 모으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 폭력도 하수는 이제 칼 들고 돈 내놔 하거나 소위 삥을 뜯는 것일 텐데요. 어, 고단수도 있습니다. 남을 위험에 처하고 건강을 해치도록 일하게 함으로써 돈을 버는 것, 충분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무자비하게 일을 시키는 것, 구조화된 착취 시스템으로 착취하는 것, 이런 것은 어, 고단수의 폭력으로 재물을 모으는 것이죠. 다 하나님 보시기에 망령되이 얻은 재물입니다. 또는 횡재로 재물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도박, 투기, 어, 로또 이런 것이지요. 이렇게 모은 재물은 줄어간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일확천금 해볼 생각하지 말라고 합니다. 반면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갑니다. 일해서 거기서 쪼개서 한 푼 두 푼씩 모아보자면 이래서 언제 모으나 싶죠. 한숨 나옵니다. 에이 그냥 다 알사탕이나 바꿔먹자 싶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열심히 땀 흘려 일하고 조금씩 어렵게 부지런하게 지속적으로 모으는 것을 아주 좋게 보십니다. 그 손에 복을 내려주십니다. 그래서 재물이 늘어갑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돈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 것을 당부합니다. 일용할 양식이 있으면 감사할 것이지 내일 일을 미리 염려할 것이 아닙니다. 오늘 땀을 흘리고 일을 하고 어려운 중에도 손으로 열심히 모을 때 주님께서 그 손에 복 내려주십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걸 믿으니까 돈 벌고 모으는 걸 최고로 중요하게 생각할 게 아니라 우리 집이 의인의 집이 되게 하는데 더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정말 내 자녀들의 평생을 이끌어줄 반드시 주어야 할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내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되고 복받게 하려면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요? 가정에서 무엇을 보고 배워야 할까요? 많은 현대인들은 이 질문 앞에 유구무원 아닐까요? 대화도 안 하는데요. 집에서 맨날 다투기나 하는데요. 말씀의 원리로 우리 가정을 세워가고, 그래서 우리 엄마가 예수 믿으니까 우리 가정 정말 행복했어. 예수 믿는 우리 엄마 따라서 나도 가정을 사랑할 거야. 죄 지으면 더 성공할 수 있는데도 하나님 믿어서 그 길로 안 간 우리 아빠 따라서 나도 정직하게 살 거야 하는 그런 우리 자녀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큰 복 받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 교만하고 독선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소리에 귀를 열고 나의 부족함을 솔직히 인정하고 잘못이 있다면 사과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평생 먹고 살 돈 잔뜩 쌓아놓고 마음 가벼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살아왔으면 좋겠는데 돈에 너무 연연하지 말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오늘 먹을 양식이 있으면 족하고 내일 일을 미리 염려하지 말라는 주님 말씀을 믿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 성실히 감당할 때 만나와 메추라기로 공급하시는 주님의 기적을 체험하게 하옵소서. 성실하게 일하고 모으는 우리의 손에 복을 내려주셔서 손으로 모은 것이 늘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이 주 안에서 행복한 가정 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가정에서 하나님의 도를 보고 듣고 배울 수 있게 하시고 우리도 평생에 걸쳐 우리 자녀들을 인도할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게 하옵소서. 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 우리 자녀들의 등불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복을 가득히 받는 우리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잘 믿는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마음문을 열어주시고 은혜를 내려주옵소서. 교만과 독선을 버리고 겸손하게 하시고 잘못한 거 있으면 사과하게 하시고 먼저 굽힐 줄 아는 자가 될 수 있는 용기를 주시옵소서. 오늘 내가 대화를 나누는 모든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 지혜로 가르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복을 주시옵소서. 우리가 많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왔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드리는 간절한 기도에 성실하게 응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